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noconews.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22대 국회 첫 국정감사가 시작된 가운데 지역 정치권에서는 이번 국감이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22대 국회 첫 국정감사가 어제부터 시작된 가운데 각 상임위에서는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각종 의혹을 놓고 치열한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같은 날 부산에서도 김 여사가 소환됐는데요. 김 여사의 이름이 등장한 곳은 다름 아닌 금정구청장 보궐선거 후보자 토론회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경지 후보와 국민의힘 윤일현 후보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대통령 배우자로서 적절한 행위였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봅니다.
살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그래서 우리 금정구에 대한 발전 방안, 비전 제시를 가지고 승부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30초.
기초단체장 단위 선거 토론회에서 영부인을 놓고 논쟁을 벌이는 다소 이례적인 이 같은 상황은 민주당이 이번 선거의 핵심 전략으로 정권 심판론을 앞세우고 있다는 점을 여과 없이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더해 부산민주당 안팎에서는 보궐선거일을 끼고 진행되는 이번 국감에서의 현 정권에 대한 각종 의혹과 실정을 둘러싼 쟁점화가 유권자의 표심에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이번 선거를 지역의 일꾼을 뽑는 선거라고 규정하며 민주당이 앞세우고 있는 정권 심판론이 선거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감 일정상 투표일 이전에 부산의 지역 현안과 관련한 쟁점은 크게 부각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2030 부산엑스포 유치 실패가 집중 거론될 것으로 보이는 행안위의 부산시에 대한 국감은 선거 이후인 오는 22일 실시됩니다. CBS 뉴스 박중석입니다.
11.6 재보궐선거를 일주일 앞둔 내일 여야 지도부가 금정구청장 보궐선거 지원에 나섭니다. 한동훈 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지도부는 내일 오전 윤일현 후보 선거사무소에서 현장 최고위원회를 연 뒤 부산대 앞으로 이동해 시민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내일 오전 도시철도 구서역과 장전역 출구에서 김경지 후보와 함께 선거운동을 하며 지지를 호소할 계획입니다. 제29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이스라엘 전쟁 미화 논란이 불거진 작품이 상영돼 항의 시위가 벌어지는 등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화제 상영 작품을 두고 불거진 각종 논란과 갈등을 김혜민 기자가 정리합니다.
제29회 부산국제영화제에 초청돼 상영 중인 이스라엘 감독 데니 로젠버그의 영화 개와 사람에 관하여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영화는 지난해 발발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 간 전쟁을 16세 이스라엘 소녀의 시선으로 그렸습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침공으로 수많은 팔레스타인이 숨진 사실을 지운 영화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문화예술인 800명은 영화 상영을 결정한 부산국제영화제를 향해 상영 철회 촉구 성명을 발표했고, 극장 앞에서는 일부 인권단체의 피켓 시위도 벌어졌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는 세계 각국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오는 과정에서 영화를 둘러싼 논란과 갈등을 겪어왔습니다. 지난 2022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당시 부산국제영화제 측은 러시아 국책영화를 상영하지 않기로 했고, 2019년에는 홍콩 민주화 시위를 다룬 다큐멘터리 페이스트리를 상영하면서 중국 정부로부터 감독의 신원을 보호하기 위해 얼굴을 공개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10년 전 영화제에서는 세월호 구조 과정의 문제점을 다룬 영화 다이빙벨을 상영했다가 찬반 논쟁과 함께 정치적 외압 논란도 겪었습니다. 영화제 측은 특정 집단의 반대나 정치적으로 다른 견해가 있을 수 있지만 어떤 경우에도 작품 선정의 독립성은 훼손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BIFF 홍보팀 관계자입니다.
다 다양하게 담을 수 있는 그런 영화제의 독립성이랄까. 그래서 선정이 된 작품을 취소하는 일도 없는 거고.
아시아를 대표하는 영화축제가 이 같은 논란을 성장의 계기로 삼아 더욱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CBS 뉴스 김혜민입니다.
영남권 5개 시도가 참여하는 제5회 영남권 미래발전협의회가 오늘 오후 대구 인터불고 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오늘 회의는 박형준 부산시장을 비롯해 영남권 5개 시도단체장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 도입과 수도권 밖 본사 이전 법인세 감면 요건 완화 등의 협력 사안이 논의됐습니다. 시도단체장은 회의 이후 공동협력 사안을 담은 협약을 체결하고 수도권에 집중된 자원과 기회를 지방으로 확산시키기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정부가 지역별 차등 전기요금제를 수도권과 비수도권 등으로 단순 적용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어 논란이 예상됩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장철민 의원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전력거래소는 전기요금 지역별 가격제 기본 설계안으로 수도권과 비수도권, 제주 등 3개 권역으로 나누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이 같은 방안은 전기요금 차등 적용 시스템을 비교적 쉽게 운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부산과 같이 원전을 끼고 있는 지역의 요금 인하 혜택이 제한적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부산시는 정부의 차등요금제 적용 기준을 변경할 것을 지속해서 건의한다는 방침입니다. 오늘 새벽 4시 40분쯤 부산울산고속도로 부산 방향 도로에서 50대 남성 A씨가 몰던 5톤 화물차가 앞서 정차한 25톤 화물차를 보지 못하고 추돌해 A씨가 숨졌습니다. 당시 25톤 화물차 운전자는 차에 이상을 느껴 3차로에 차를 세웠고 뒤따르던 A씨의 차량이 이를 보지 못해 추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새벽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0.2mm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7도, 낮 최고기온은 24도로 선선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20.8도, 습도는 72%입니다. CBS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기술 차유진, 기자 강민정, 아나운서 김창현이었습니다.